자, 후수입니다. 원악마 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 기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. 예, 마진출. 기마가 나왔습니다. 예, 면파하고요. 자, 뭐 구기마 한다? 자, 그런 뜻이 좀 있어 보이는데, 이 장군 한번 칠까요? 자, 구기마 이제 하겠다. 그렇죠. 마 한번 진출. 자, 차기를 뭐 연다. 예, 그렇죠. 그 정도. 마 한번 진출. 이 자리에 가면은, 자, 상으로 때릴 수가 있다. 간결하게. 자, 느낌이 안 좋으면은, 여기 뭐 한번 올릴 수도 있죠, 제가. 그쵸. 그 정도 됩니까? 자, 가볍게 궁 한번 내렸을까요? 상이 나와서 이거 걸었으니까. 자, 올리는 게 맞겠죠? 아, 그 정도? 자, 지금 타이밍 띄운다? 자, 이게 거의 효과가 있을까요? 자, 포를 이렇게 한번 가볍게 넘겨본다. 자, 이 무난하게 두죠. 이 포 한번 넘고요. 아, 묘한 자리 꼽습니다. 오. 아, 이 산뜻한데, 이거? 이러니까요. 이 간접적으로, 이 장군이니까, 자, 이 한번 올리고 싶네? 아니면은 여기를 올리고, 상을 한번 걸어본다. 자, 여기 한번 올린다. 아, 여기를 올리는 게 좀 나을까? 자, 일단은요. 예, 예, 좋습니다. 이 마종도 나올 수 있는데, 아, 그리고 차가 빠진다? 아, 재밌네. 차길 확보한다. 자, 침투합니까? 자, 일단은요. 자, 차길 확보. 자, 지금 이 좀 전에 차가 이게 한 칸 올랐습니다. 자, 가장 이 감명인데요. <clears throat> 자, 욕심이 좀 생기네요. 어? 거기까지. 자, 차 한번 올라섭시다. 자. 아, 이 상대분이 안 들어오시네? 아, 지금 이 들어옵니까? 예, 좋습니다. 자, 이 띄운다는 뜻입니다. 아, 이 띄우고. 자, 이 guillotine choke, 한번 시도하자. 자, 그런 뜻이 좀 있고요. 자, 이 오랜만에 그라운드 싸움이 벌어지는데, 상대분도 이 보고 계십니다. 아, 이 들어가면은, 아, 이거 느낌이 좀 이상하다? 어? 아, 그렇게 뺐어요?
자, 일선 가면은 자, 거의 그 원위치 그 해야 되지 않을까? 일선 그 가는 순간에. 자, 살을 그 이런 식으로 그 못 닿게 그 하기 위해서 그 느낌이 일선자리입니다, 지금. 그 제가 볼 때는 원위치 한다, 아니면 그 옆으로 이제 간다, 이 두 가지인데. 그렇죠? 이 그 정도. 아, 이 상대분 그 편안하게 그 해주면은 곤란하죠, 제가. 자, 이 귀상까지 한번 갑시다. 자, 들어올 듯 그 말 듯 그 이제 하면서 안 들어옵니다. 아, 그 수를 받나? 그 수를 받나? 아, 포기 그 해야 되나? 아, 차 잡는 거? 예, 포기하죠. 예. 자, 이 포기하겠습니다. 예. 아, 이거는요. 아, 이 들어온 이제 오십시오. 자, 이 그런 뜻이고요. 아, 마가. 그렇죠. 자, 포를 건다 이게 있고, 일단은 병이 걸렸으니까. 자, 포 한번 넘어서 갈수가 좀 필요하죠. 자, 이런 식으로. 이 포 하나가 좀 불편해 보이는데, 이 느낌적으로 이 보겠습니다. 자, 이 추궁이 좀 필요합니다. 그 또 하나요. 자, 포가 넘고 상을 건다. 자, 이 수도 이 매력이 좀 있고요. 자, 일단 그 중요한 게 포가 이렇게 움직이면은 그 마타의 병이 들어가죠. 자, 한번 보죠. 이 다음 수 이제 어떻게 둘까요? 어? 야, 같이 올라섰어. 이러면은, 아, 포가 좀 위태롭다 이제 보고. 자, 그렇다면 저의 대답은 간결합니다. 깔끔하게 상 하나 잡도록 하죠. 자, 깔끔하게 상 하나 잡는 걸로 만족 하겠습니다. 예. 그 여기가 이 방향이 좀 맞겠죠? 그 이리 가면은 차가 이게 방해한다가 좀 있어가지고. 아, 예, 일단은 그렇죠. 기세로. 자, 열면은 당연히 차로 취할 것이고요. 자, 일단은 여기가 일감자리죠. 이렇게 가면은, 자, 이렇게 하고 포 이렇게 넘다. 그렇죠. 마가 걸었다는 뜻입니다. 자, 갈수가 좀 필요하죠. 미는 정도 두면 맞겠죠. 자, 밀면은, 자, 뭐 이 상대분도 모양 그 갖추기 위해서 이 공격보다 그 차 한 칸 올라서고 포 넘다. 자, 뭐 이 정도 두면 맞는 것 같은데요. 아, 여기에 이거는 응수인지 안 봤죠, 제가. 그 간결하게 한번 잡고, 예, 잡고요.
예, 다시 한번 잡고. 자, 이제는요. 자, 포가 이 자리에 가서 장군 치는 맛이 좀 생겼는데, 자, 이거 그 한 수에 껄끄럽지 않을까? 자, 이러면은, 자, 궁을 튼다? 이 정도. 자, 장군의 차가 들어가니까 거의 이거 한 수로 이제 보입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틀었을 때, 그렇죠? 다시 한번 포가 넘어서 위협을 한번 줄 수가 있고요. 자, 이러면, 아, 위협이 좀 느껴진다? 다시, 그렇죠. 아, 예, 잘하고 있어요. 자, 포 한번 넘는다? 밀겠죠? 예, 자, 예, 좋습니다. 간결하게 한번 넘고. 자, 밀어서 이제 공격이 좀 필요하죠? 아, 그런가? 예, 잡고. 잡고. 다시 한번 지켜주고요. 자, 이 마 한번 다시 이제 걸 수가 있고요. 자, 여기 올린다? 아, 이 상대분이 간결하게 상으로 잡을 것 같기도 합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이러면은, 자, 알기 쉽게 이런 자리 한번 올릴 필요가 있죠. 이 마가 빠진다는 뜻인가요? 그 전에 상이 한번 나가본다. 이수 잠깐 보고 있는데, 여기 가서 포를 건다 이렇게 둡니까? 아, 이 싫은데 이거. 아, 이거 좋아요. 아, 이게 참 어렵다. 그렇죠. 아, 제 포가, 여기 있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, 상대분은. 아, 제발 빨리 넘어달라. 자, 많이 묵혀놨죠. 일단은 한번 넘겠습니다. 그렇죠. 자, 이제는요, 막아 뜨고 포 하나 잡자. 간결하게 둘 수 있죠. <clears throat> 자, 이런 식으로. 자, 간결하게. 자, 마포대 이 피할 수가 이제 없어 보입니다. 예, 맞죠? 그렇죠. 빨리 잡아달라. 자, 상대 이 소원이 빨리 잡아달라 해요. 자, 상대 소원대로 안 할 필요가 있죠. 그래서 자, 마가 이런 식으로 한번 갈 필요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 갔다는 거는 차가 한번 올라선다 그런 뜻이 좀 있고요. 그렇죠? 빨리 잡아달라. 자, 지금 타이밍에 자, 아낌없이 한번 때리겠습니다. 아, 때릴까요? 예. 자, 때리죠. 때리고 포가 잡고. 자, 차가 사선 가서 자, 갈수 이제 살짝 이제 한번 하고요. 자, 차가 이 포를 못 잡죠. 마가 있습니다.
그렇죠? 그 정도? 그 살을 이렇게 한번 올린다. 또는 궁을 이렇게 한번 튼다. 자, 이거는요, 이 무슨 뜻이냐? 자, 이 좋습니다. 궁으로 그 이제 하죠. 그 마가 이런 자리 한번 뜨겠습니다. 그런 게 좀 있고요. 어? 아, 대차. 아, 대차. 예, 알겠습니다. 그 대차 후에 이게 좀 잘못된 게 맞죠? 자, 이 포가 이제 걸리죠. <clears throat> 그 상이 있어가지고 그 말을 이렇게 잡을 수가 이제 없죠. 자, 이거 그 한 수에 아주 곤란하지 않을까, 장기가. 자, 양포가 다 들어가고, 아, 야, 그렇게 좀 심하게 둔 거 아닐까요? 거기까지. 마가 이제 빠지고, 간결하게. 자, 이 살리고 이제 가죠. 예. 자, 이 정도? 그 여기가 좀 더 그 나아 보이긴 했는데, 자, 이 아무튼 좋습니다. 자, 살려야죠. 그 여기보다 그 아까 이 자리가 그냥 미세하게 좀 나았다. 자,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, 자, 올리는 수 잠깐 보겠습니다. 올리면은, 자, 이 자리 가죠. 예. 자, 여기 이제 갔다가 그 여기 가면은 뭐 이 반복수밖에 안 되는 것 같고요. 이 민단 뜻입니다. 이제는. 아, 올리면은 마가 이 자리 한번 뜨겠다. 그런가? 그렇다면은 이 포 한번 넘길 필요가 있어 보이죠? 자, 이런 식으로. 아, 여기가 좀 찝찝하다. 이 넘고, 그 여기는 이제 못 가죠. 이 상밭입니다. 자, 이게 그 정수 같죠? 예. 자, 이제는 뭐 올려서 전투하자. 자, 이거 잡나요? 아, 잡아버리나? 야, 이 절묘하게 그 이게 좀 있네요. 저 포가 그래요. 그 이 하기포가 그 차를 이렇게 건다. 자, 잡으면요, 이 절묘하게 장군에 이 차가 들어갑니다. 예, 맞죠? 자, 이 수가, 야, 이 은근히 매력이 있습니다. 이거. 그렇죠. 이 봤어요. 그 수를 봤어. 아, 그 수를 봤나? 자, 그렇다면 그 이거 미는 수에, 자, 좀 곤란하지 않을까? 자, 마로 이렇게 졸치한다? 아, 그래요. 그냥 간명하게 이 졸로 그 말을 그 잡지 않을까요? 자, 이 물론 이 둘 수도 있는데, 자, 이거는요, 이 꼬시는 겁니다. 이 저보고 그 넘겨 이 장군 한번 쳐달라. 이 말을 이제 받겠다. 자, 꼬시는 거죠. 자, 간명하게 한번 잡고요.
네, 잡고 이 상이 또 걸렸으니까. 자, 이거 어떡합니까? 아, 자, 이거 곤란해 보이는데. 자, 상 아니면 이 마가 좀 위험하지 않느냐? 야, 이 장기가 묘하게 좀 엉켜가지고. 자, 이거 어려운 것 같죠? 이거 아무래도. 아, 이 상반신다. 아, 죄송합니다. 네, 수고했습니다.